안녕하세요. 2014년 4월 10일 필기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보건법령입니다. 1번 옳지 않은 것은 도급사업이죠. 이것은 스킵합니다. 2번 옳지 않은 것은 1번 제조업의 사업주는 일주일에 1회 작업장 순회점검인데 이틀에 한 번이죠. 이틀에 한 번. 자, 암기사항입니다. 금, 토, 금토 이틀, 금토, 금속, 토사석, 광업, <clears throat> 건설업, 제조업, 서적, 음반업, 금토이, 건재, 서적, 음악 이틀에 한 번입니다. 그 외에는 일주일에 한 번. 사고가 많이 나는 업종은 이틀에 한 번 순회점검 갑니다. 옳은 것은 교육시간 다 암기하셔야 되죠. 일용 근로자 작업내용 변경 시 2시간 교육한다. 4번에 책임자 교육 옳은 것은 보건관리자가 의사인 경우에는 우리 그냥 안전관리 책임자는 3개월 이내 선임되고 3개월 이내에 교육받으러 가야 되지만 의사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1년까지 기한을 줘요. 1년 이내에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5번 옳지 않은 곳은 방어조치 옳지 않은 것은 방어조치는 방어조치 없이 일을 하면 안 되죠. 작업을 하면 안 됩니다. 기능상실 신고가 있었어요. 그러면 충분한 검토를 통해 아니죠. 바로바로 해야죠. 바로 지체 없이. 6번 안전인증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법령에 3년 기간에 안전인증 연수가 틀린 건지 취소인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보십시오. 7번 자율안전 대상기계 어떻게 외우죠? 자율안전 기계는 기계 설비류는 뭐 설비라 그럴까요? 설비류는 공고자식, 컨산인연, 파온, 공작기계, 고정형 목재 가공이고요. 자동차 리프트, 식료품 제조, 컨베이어, 산업용 로봇, 인쇄기, 연마기, 휴대용 제외, 그죠? 파쇄기, 혼합기, 방호장치, 설비에 붙는 각각의 방호장치, 목동화가, 교각, 연놀, 뭐 목재 가공용 둥근토 반발기계, 뭐 동력기기식 어쩌고저쩌고, 아세틸렌 가스 용접, 교략 안전기, 가설기자재, 연마기, 덮개, 롤러기 뭐 이런 거고. 보호구는 뭐죠? 보호구, 보호구. 안전자가 들어가 있는 안전모, 안전모는 B형, E형은 안 됩니다. B, E형. 추락기나 감전 보용은 안 돼. 안전, 머리에 쓰는 거. 안전모, 보안경, 차광비산, 비산 안 됩니다. 꼽표. 그다음에 보안면, 보안면, 얼굴 전체 가리는 쉴드, 보안면은 용접용은 안 됨. 8번입니다. 안전검사와 옳은 것은 고노부 장관 직원들이 직접 나갈 수 없죠. 위탁해서 공단 직원이 나간다. 또는 외부기관 수행할 수 있습니다. 9번 석면, 기관 석면 옳은 것은 어떻게 외우죠? 석면 외울 거. 자, 50세가 넘으면 기관지가 나쁘다 했죠. 50. 그리고 15세가 되면 기관지가 치명적이죠. 그리고 파이프는 80m. 이런 암기사항이 있었습니다. 옳은 것이니까 건축물 50m 제곱, 50m 제곱입니다. 건축물 50m 제곱. 10번 급성 독성물질 누출 조치 아닌 것. 급성 독성물질 폐기 처리 어쩌고저쩌고 해서 수동으로 작동될 수 있는 구조라거나 이건 아닌 것 같고요. 원격 조정만 아마 될 것 같아요. 11번 위험 작업을 모두 고른 것. 적절한 휴식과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해준 필요한 것은 모두 다다. 갱내에 좀 열악한 곳이죠. 갱내에 저물체, 고물체, 인력으로 중량물 취급하는 것, 강렬한 소음 이런 거는 다 휴게 시간도 줘야 되고 합니다.
기출문제죠. 아주 시험에 잘 나옵니다. 6개월에 한번 작업환경 측정이 표준인데 좀 양호한 곳이죠. 그런 데는 1년에 한 번 할 수 있는 건데 2회 연속 85데시벨 미만, 2회 연속 노출 기준 미만, 2회 연속입니다. 2회 연속 한 번은 안 됩니다. 2회 연속, 2회 연속. 13번 옳지 않은 것은, 건강진단 옳지 않은 것은 아마 30일 이내 같아요. 이거 30일 이내 찾아보시고. 14번 근로자 대표가 사업주에게 통지 요청할 수 있죠. 그러면 사업주는 응해야 된다. 이렇게 의결사항, 위원회나 뭐 협의체에서 의결한 사항, 작업환경 측정 관한 사항, 물질안전보건 작성 비치, 뭐 안전보건 개선 계획서 수립 내용 이런 걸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15번 옳지 않은 것은 석면 해체할 때는 1급이 아니라 특급 방진 마스크죠. 특급. 그럴싸한데 함정입니다. 옳지 않은 거 2, 3, 4, 5는 다 보세요. 맞는 거니까. 16번 옳은 것은 모두 고르시오. 옳은 것은 모두, 모두 고르시오. 전부 다 답이네요. 전부 다 옳은 것이니까 건강진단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쭉 읽어보시면 돼요. 이렇게 30일 이내 선언법 또 괜찮다. 안내표지 암기사항이 뭐가 있죠? 안내표지 한번 볼까요? 얘는 자, 금, 경, 지, 금경지안, 금경지안, 금지, 경고, 지시, 안내, 금경지안이죠. 금경지안. 금지는 적색, 경고, 황색, 옐로우 카드죠. 황색, 옐로우 카드. 지시, 지시하는 거니까 청색, 안내, 안도감 있게 녹색이죠. 녹색. 경고, 색깔도 다 알아야 돼요. 7.5에 R 뭐였죠? 4, 414인가요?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황색, 황색, 5인가? 뭐 잘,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황색, red, red, yellow, 8.5에 8.5에 뭐였죠?
청색 2.5에 PB인가요? PB Prussian blue 410, 요것도 2.5 안내 그린 410 같고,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자주 봐야 돼요. 자꾸. 안내표지 녹색, 금경지안 녹색이죠. 녹색. 색깔만 봐도 알 수 있겠네. 18번 옳은 것은 적절한 휴식시간을 주는데 함정입니다. 함정. 자, 컴퓨터 단말기 작업 수월한 일 같죠. 사실은 PC 작업도 근골격계 질환 작업이에요. 19번 관리감독자 업무를 물어보고 있어요. 관리감독자 업무. 해당하는 것은 위험성 평가, 파악 시행, 관리감독자 업무 뭐가 있나요? 관리감독자 업무는 관리감독자 보방점검, 설비점검, 보방점검. 예, 보방점검이라는 것은 보호구, 방호장치 점검이죠. 설비도 점검 당연하게 되겠죠. 관리감독자니까 보방점검. 작업장 정리정돈, 작업장 정리정돈, 청결유지 뭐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청결유지. 다음 안전관리자 조언에 협조해야 돼요. 협조. 그리고 위험성 평가 파악을 해야 되고 직접 시행해야 됩니다. 안전관리자가 시행하는 거 아니에요. 관리감독자, 직장의 장이, 생산라인의 장이 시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산재가 났습니다. 응급조치하는 사람도 관리감독자입니다. 보고도 해야 돼요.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전관리자 옳은 것은 안전관리자 120억이 120억 안전관리자. 자, 안전관리 책임자 그리고 안전관리자.
안전관리 책임자가 건설업일 때 20억인가요? 그럴 거고, 안전관리자가 120에 150억일 겁니다, 아마. 21번 보건위원회 설치 운영 사업장이 아닌 것은 전투용, 이 군사용 이런 건 아니죠. 보건위원회. 자, 인원수를 볼까요? 다시 책임자는 토사석, 광업 등 22개 업종 일 때는 50명 이상일 때, 그다음 농업 등 10개 업종인가요? 9개 업종이 10개 업종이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300명, 건설공사는 20억, 그 밖에는 100명이고, 자, 위원회는 위원회 22개 업종이 확 줍니다. 업종만 줄어들고 기준은 50명, 300명 똑같아요. 300명. 22개 업종이 9개 업종으로 줄어들죠. 안전관리 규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규정 5번에 사고조사 및 대책 수립에 관한 사항이 포함되어 있다. 안전관리 규정 암기사항 조교 안조조 조교 안조 조직 교육 안전조치 조사 사고조사 조교 안조 내용이 포함되어야 된다. 개선계획 수립 제출 명할 수 있는 사업장 개선계획 재질이 관질 3이죠. 관질 3 재질 2배죠. 재질이니까 재질이 조교 안조 재질이 관질 3 3개월 이상 질병 안전관리자 3개월 업무 안 되는 거 이런 거죠. 그래서 개선계획을 세워야 된다. 개선계획 수립. 개선계획 수립. 작업 불량으로 사회적 물을 일으킨 사업장. 아, 제가 착각했습니다. 그게 아니구나. 작업 불량으로 사회적 물을 일으킨 사업장. 조금 착각했습니다.
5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24번 등록 취소 사유 니은 딕 리을 미음이네요. 업무정지 거짓 금고 이상. 25번 명예감독관 업무가 아닌 것은, 자, 명예감독관은 앞에 명예잖아요. 명예직인데 사업장 순회점검 지도 조치건의는 안전관리자죠. 안전관리자의 직무입니다. 직무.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